청산도의 가을은 높은 곳에서부터 리듬을 타며 내려온다. 구들논은 청산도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논의 형태, 과학의 원리가 이곳에 숨어 있다.
가파른 경사에다가 논을 만들려다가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돌로 이렇게 쌓아가지고 갓을. 이제 이 안에는 채울 돌이 다 없으니까 구두를 저렇게 놔가지고 기름진 흙을 <laughs> 말하자면 이제 해가지고는 농사를 짓고 살았어요.
척박했던 땅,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돌을 지고 나른 청산도의 아버지와 어머니. 자식들의 행복을 위해 내 손 터지는 아픔쯤은 잊었던 아버지와 어머니였다. 마을을 나서는 길, 우리는 옛 추억과 마주쳤다. 이젠 박물관에나 가야 만날 수 있을 법한 이곳은 정미소.
왜 하기는 한데
화려했던 시절은 얘기하고 얘기해도 끝이 없지만 정미소의 추억을 함께 나눌 벗은 이젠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
어디서 밭에서 나온 말 아니고. 정미소가 없어 지금. 음. 도청리가 면서리가 있는데 거기도 몰라 찍은 거 찍은 거 모르고.
이곳 역시 작동을 멈춘 지 이미 오래. 호화롭던 옛 기억은 켜켜이 쌓인 먼지만큼이나 아스라하지만 할아버지는 이곳을 버리지 못한다.
예, 여기, 여기서밖에 안 여기까지 못 와요. 우리 아버지가 했지 짓기는 저도 있었고 아버지가 기술자면 나는 데모도 했지. <laughs>
아버지와 함께하던 추억이 녹아있는 정미소. 그곳은 행복한 기억의 창고였다. 자연이, 정이 살아있는 푸른 마을. 그곳에 붉은 해가 진다. 느린 마을이라지만 누구보다 더 치열한 삶이 있는 곳. 정중동의 섬 청산도의 하루는 길었다. 청산도의 아침. 하루를 일찍 시작하는 청산 사람들은 벌써 나와 바다를 차지하고 있다.
없거든요, 이것이. 이거 보통 한 마리에 삼천오백 원 받거든요. 그지요? 이것이. 아까 그것은 적은 거고. 왔다, 그 말을.
아름다운 청산바다의 선물이다. 아름다운 바다란 뜻의 여수란 별칭을 갖고 있는 청산도. 청산바다는 풍요롭다. 청산도를 대표하는 특산품 중 하나인 멸치는 상품 중에서도 특산품에 속하는데 거기에는 특별한 비법이 있다. 청산도 멸치의 비밀은 무엇일까?
멸치를 삶는 그 과정, 과정 속에서 소금을 많이 첨, 첨가를 해버리면 멸치가 짜버려요. 그래서 멸치가 먹는 사람이 멸치가 짜다 그러거든요.
어떤 것도 더하지 않는다. 멸치를 건조시키는 건 백 퍼센트 바닷바람의 힘. 기계를 쓰지 않으니 힘은 배로 들지만 자연의 법칙을 따르니 상품 가치는 저절로 높아졌다. 청산바다의 싱싱함이 그대로 배어있는 멸치. 자연 그대로 담아낸 멸치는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질 것이다.
일 등하고 이 등하고는 가격 차이는 만 원에서 오천 원 차이고, 이렇게 중간만, 이 중간멸 이렇게 좋은 거는 일 등이고, 아주 이 잔 거는 이 등이고.
청산도 주민의 구십 퍼센트가 업을 두고 있다는 바다. 바다는 그들에게 있어 어머니와도 같다. 환경오염이 판을 치는 시대에도 정갈함을 그대로 간직한 곳. 그 바다에서 나고 자란 싱싱한 생명들이 모습을 드러낸다.
청산에 멸치가 많이 나오는 것은 이 지역이 이 멸치가 완전히 서식하는 지역이고 또 이 아주 이, 이 자연 뭐랄까 그 자원이 아주 많은 풍부한 지역이에요.
어디 멸치뿐이랴. 청산 앞바다는 싱싱한 해산물의 천국. 그 중에서도 최고는 따로 있다.
좋은 전복이 나오죠, 청산. 물 맑고 물 깨끗하고 오염 안 되고 이런 데서 생산된 전복이래야만이 맛도 훨씬 더 있고.
미식가들이 사랑을 받는 최고의 건강식품 전복.
그 전복을 따는 일은 청산도 해녀의 몫이다. 현재 청산도에서 물질을 하는 해녀는 모두 이십여 명, 오십 대 이상이 대부분이다.
아니요, 그게 아 영광. 아, 이것이 이거 쑥으로 따 이렇게 닦아야가 이것이 안개가 안 껴갖고 물날에 가면은 잘 보인다. 아, 이거를 닦아야 된다. 이렇게 안개.
드디어 해녀들이 푸른 바다로 뛰어들었다. 바다와 살을 맞대고 바다의 일부로 평생을 살아온 청산도의 여인들. 시월 말, 바다는 뿌연 물속에 숨어든다. 그러나 곧 돌돔, 망상어 등 다양한 어종이 모습을 나타낸다. 다양한 어자원과 해조류가 많기로 유명한 청산바다. 그중에 최고는 전복이다.
Qui eh, siamo rimasti molto, tutta la delegazione è rimasta molto colpita dalla tradizione delle donne coreane eh, abitanti su quest'isola eh, che con la tuta eh, vanno sott'acqua e pescano i frutti di mare e poi li cucinano direttamente, li hanno cucinati direttamente per noi sugli scogli, e quindi in una eh, situazione estremamente, diciamo, interessante, estremamente, come dire, anche mh, molto suggestiva. E, diciamo, questo è, anche qui c'è un elemento importante di legame con la tradizione che fa parte appunto dei requisiti della città Slow. Ecco.
국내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청산도의 자연산 전복. 청산도 전복의 대부분은 수출길에 오르는데 세계 각국에서 무공해 건강 먹을거리로 사랑받고 있다.
자연산이 얼마나 맛있고 오돌오돌 함수로도 달콤함수로도 더 맛있어요. 하고 꼬들꼬들 해갖고 더 맛있어요. 색깔이 여기 인공산에는 여기가 파란 색깔이 들었어요. 근데 이건 완전 자연산이라 파란 색깔이 파란 색깔이 없잖아요.
아, 이거 또, 또,
비싼 값을 받는 전복이지만 해녀들은 욕심을 내지 않는다.
이거 하더라.
바다와 함께 사는 사이, 그녀들은 어느새 환경과 종자를 보호하는 환경운동가, 슬로시티 운동의 실천가가 되어 있었다.
요즘에는 십 센티미터 잡는데요. 해녀들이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잡았으니까 십 센티미터 미만은 바다에 다시 다 넣습니다.
잡섰으면 얼마나 배가 고픈가. 아이고, 저기 떡 있는데. 어, 뒤에 있어.
정 많고 손 큰 청산의 해녀들, 푸른 바다와 참 닮았다.
먹어야 맛있지.
환경 이야기라면은 뭐 두 번 말할 수 없이 참 좋은 거예요.
투박하고 거친 껍데기에 부드러운 속살을 지닌 전복. 전복은 진시황의 불로장생 전설에 등장하며 조개류의 왕으로 여겨져 왔다. 예로부터 귀한 손님이 오면 바다에서 전복을 캐 넉넉하게 대접했다는 청산 사람들. 청산도에 가면 지금도 그 푸근한 전통을 만날 수 있다. 청산도 참깨로 짠 고소한 참기름에 쌀과 내장을 먼저 볶고 전복을 넉넉히 넣어 만드는 청산도산 전복죽. 바다와 땅, 전통과 정성이 어우러지는 시간이 지나면 전복죽이 완성된다. 청정 바다가 차려낸 청산도표 진수성찬. 화학 첨가물, 조미료 범벅이던 도시의 밥상과는 격이 다르다. 청산도가 만든 건강 밥상에 사람들은 기꺼이 찬사를 보낸다.
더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
이 맛을 여기 청산도에 와서 처음 보는 거예요. 아주 신선합니다.
죽도 여기서 나는 참깨로 그 짠 참기름이었대요. 그래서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지.
뭐 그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니까 와 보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정말 풍광이 좋고 정말 참 이 한국에 이런 땅도 있나 할 정도로 참 오염 하나도 안 되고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푸른 산, 푸른 바다가 숨쉬는 섬 청산도. 그곳엔 구불구불 뻗어내려온 세월만큼 오래된 추억이 곳곳에 살아있다. 느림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는 곳 청산도. 바쁜 삶을 어루만져주는 삶의 쉼표 청산도는 오늘도 푸르다.
이 느림에 대한 운동은 단지 이게 느림을 시계 바늘 방향을 거꾸로 반대 방향을 돌리지 않은 그런 운동이 아니고, 에, 느림과 빠름의 조화, 이 전통과 현대의 조화, 그리고 농어촌과 도시의 조화, 삶의 양과 삶의 질의 조화, 이게 바로 저는 이제 올바른 경쟁력을 갖는 나라가 되는 것이 길이라고 봅니다.
슬로우 시티에 맞는 그런 그 이 사업을 하나씩 하나씩 해서 우리 청산도는 정말로 어, 자연이 살아서 숨쉬는 정말로 휴양하기 좋은 어, 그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섬으로 어, 그런 지역으로 어, 착실하게 준비를 해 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서울에서 정남진에 위치한 마을 장흥. 그곳엔 세상에 오염되지 않은 청정지대가 있습니다. 지렁이 농사꾼이 고추를 키우고 튼튼한 장수풍뎅이와 향기로운 버섯이 숲을 지키는 곳. 자연의 섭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건강한 땅 장흥. 아시아 최초의 슬로시티 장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한 것입니다.